잠깐만요, 잠깐만요. 거기 여섯 번째 줄 좌측에 앉아 계신 분. 네네네, 거기 두리번거리고 계시는 분. 네. 거기서 뭐 하세요? 빨리 맨즈콰이어 오셔서 함께 하셔야죠. 네, 네, 빨리 오세요.
있는 형제 손을 잡고 우리 모두 노래합시다.
자, 새로 오셨으니까 저희 한번 연습을 해볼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저희 온누리 맨즈콰이어는 어떤 분들이 함께 하실 수 있을까요? 잘생기지 않아도 됩니다. 노래를 잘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저예.
날씬하지 않으셔도 좋습니다. 저희 온누리 맨즈콰이어는 모든 우리 온누리교회 성도님께 열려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너 왜 그래, 이거? 어? 너 얼마나 뽑으냐고, 이거. 와, 살찌고 싶어. 우리는 하나.
옆에 있는 형제 손을 잡고 우리 모두 찬양합시다. 서로 보고 인사도 나누고 우리 모두 일어납시다. 자, 우리 모두 발을 구릅시다. 이렇게 모든 것이 맞을 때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우리는 하나요. 주 안에 우린 하나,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우리는 하나가 돼야 하오. 아멘, 아멘, 아멘.
네, 감사합니다.